왔어.
왔어.
와, 이건 진짜 좀 괜찮은갑다.
아, 좋다, 좋다.
안녕하십니까, 하챔질입니다. 저번 주 날씨가 좋은 주에 감성도 낚시는 안 가고 원줄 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선상만 3번 갔다 왔는데 마지막 날 그래도 손님이 많이 없어서 손님들께 양해를 좀 구하고 영상을 잠시 촬영해 보았습니다. 선장님이 좋아서 개인적으로 원줄 맛이 보고 싶을 때 자주 찾는 거제 금포항에 있는 거제 유스타호를 타고 낚시를 가봅니다. 원줄 맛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밴드에 거제 유스타호 검색하셔서 선장님께 자세한 문의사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릴 두 개를 예쁘게 꽂아서 해보겠습니다. 오늘 80 넘는 거 한 마리만 잡으면 좋겠네.
부시리.
방어.
야, 해서가 한 마리 20만 원 넘더라.
에?
한 마리 20만 원 넘어.
아, 진짜요?
8kg가 25,000원 키로에.
와. 그날 잡아간 거 30kg 넘겠던데. <laughs> 야, 방어가 요즘 맛이 들어가지고 조금 비싸다고 하네요.
안 돌려도 되겠지? 돌릴까?
한 80 넘는 거 한 마리 잡아가지고 딱 썰이면 기가 차던데. 맛이 많이 들었던데. 멋진 녀석 잡아서 다이버 식구들이랑 15명이서 맛있게 먹었는데 영상이나 사진이 없어서 영상에 같이 못 올리는 게 조금 아쉽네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오늘 사용 채비는 대는 2.5호 50대 해양공원 낚싯대입니다. 용성 C파크. 릴은 6000번, 원줄은 5호, 5B 탐색형 수중찌에 V쿠션 고무, 도올에 목줄 8호에 참돔바늘 12호로 조류에 따라서 봉돌을 물리면서 낚시를 했습니다. 왔어!
자, 그거.
작다.
이야, 좋다, 좋다.
와.
와, 좋다. 됐어요. 잠시만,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오.
아, 감사합니다.
아, 좋다.
옆에 나왔다.
요도 왔어요. 예, 예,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후.
바늘만 딱 풀면 되겠네.
하나 빼줄까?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이것도.
빨리 딱 빨리. 일단 고기 한번 보여줘야 되나?
아, 네, 아니요, 바로 해도 됩니다.
이야, 좋다.
아따. 이건 다 부실이네.
그러니까 좋다니까.
왔어. 아이씨. 4번가. 왔어. 와, 이거 씨.
아, 갔어. <laughs> 왔어, 갔어. 잘했어. 좋았어. 다섯 방.
바로 나가비노. 긴 꼬리가.
걸렸다 빠진다.
아니, 이거 바로 그냥 바로 위에 바로 나갔어.
돌돔이 있다니까. 돌돔도 있고 있어.
오이씨.
꼬리도 크다.
삼치인가? <laughs> 바로.
몇 톤데? 와, 돌돔인갑다.
와씨. 완전 그건데, 바늘 위인데.
와,
아, 크다. 저거는 크다.
우와.
에이씨. 80cm는 충분히 되는 부시리가 올라옵니다. 이야, 엄청납니다. 최소한 80은 돼 보이는데.
야, 축하드립니다.
아, 있겠어.
아, 씨알 엄청납니다. 다 왔어. 없어, 없어. 어이구야.
아, 좀 이제 조금씩 손님한테 몇 모르는 껐는데. <laughs>
이거 얼마 못합니다.
왔어.
왔어. 못 터졌다. 왔어, 왔어, 왔어.
알탱이, 알탱이.
선생님도 아니지?
자,
그런 거 아니지?
오, 방어다.
오케이.
방어다, 방어. 어이, 방어.
아가미에 그릇 빛나. 자동심 해고.
상식이 아니가.
메일 좀 열어주세요.
흐흐이. 피 난장 나빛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 아이는 보내주자.
예.
가가미가 상처가 났다. 부실이 있으니까.
그렇지. 이거 상처났다.
너 하는 겁니다.
줄 안 들어가고 톡톡톡톡 이러더라고.
보내줄게요.
줄 안 나가고. 으쌰.
화이팅, 화이팅! 왔어.
와, 이건 씨알 좀 괜찮은갑다.
하하, 좋다, 좋다.
와, 이건 크다.
크다. 자세 그립니다.
우와. 아이고, 대라, 씨.
수고. 핸들님 다 올라가면 말씀해 주세요.
예.
아, 자세 좋고. 아, 진짜 핑크.
다 떴어.
와, 우, 대방어다. 대방어다, 대방어. 와, 좋다.
우와, 따마.
우와.
아따, 맛있겠다, 이거. 야.
대방어다, 대방어.
아.
와, 한 마리 20마리짜리 올라왔다. 이예.
아.
우.
와, 따 팔이야. 아, 토킹도 잘 됐네.
와, 대방어다, 대방어.
오, 자동.
와이스, 와이스.
와.
이야, 진짜 대방어, 대방어.
80 되겠네.
80 넘는다.
우와.
내가 장갑 줄까?
아니야.
와, 완전히 대방어네.
아, 8cm는 훌쩍 넘는 대방어입니다. 숩다수버.
됐어, 뭐야.
아따, 디다.
세상에. 우와. 화이팅!
아, 내가, 끄적었는데.
됐어, 됐어, 됐어.
살짝
자.
응?
빵빵하네.
진짜 완전히 잘 찢네.
아, 오늘 맛있는 거 먹겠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딱 저거 한 마리 보고 왔는데 <laughs> 나는. <laughs> 아, 맛있더라고요. 70짜리 쓰리 보니까. 2시간 잠시 물때 보러 온 포인트이기 때문에 원하는 고기도 잡았고, 그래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어가 이제 맛이 들었는지 기름기가 많이 올랐습니다. 숩다수버.